서울시 관악구에 있는 선우유아숲체험원에서는 바람 솔솔 시원숲 놀이터 비대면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어요. 어떻게 체험하고 노는지 안내해 드릴게요. 바람 놀이터. 바람 놀이터는 부채, 흙물감, 붓, 팔레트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나뭇잎 뒷면에 흙물감을 칠한 후에 부채에 찍어보세요. 나뭇잎 모양 부채 완성! 이번엔 자유롭게 그려봐요. 멋진 동양화 부채가 되었네요. 우리들이 꾸민 부채를 가족에게 선물하세요. 해먹 놀이터. 해먹 놀이터에는 해먹과 밧줄 그네가 있어요. 흔들흔들 해먹을 타면 살랑살랑 시원한 바람이 느껴져요. 하늘을 가르며 나르는 밧줄 그네도 탈 수 있죠. 정말 신나고 재미있어요. 물놀이터. 와, 물총이다. 물총을 쏘고 재빠르게 피해요. 물그림도 그려봐요. 물로 동그라미, 하트, 나무, 공룡 뭐든 다 그릴 수 있어요. 돌멩이 놀이터. 돌멩이로 어떤 놀이 할 수 있을까요? 돌탑도 쌓아보고 애벌레도 지렁이도 만들고 예쁜 꽃도 만들고 자동차도 만들 수 있어요. 엄마 아빠랑 비석치기 놀이도 해보세요. 시원숲 놀이터 놀러오세요.